이 글은 황영웅, 한국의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의 최신 활동과 그의 매력적인 특징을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고등학교 시절을 담은 사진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그가 촬영한 광고나 신작 영화와 관련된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매니저는 그가 이명광 시리즈가 끝난 후 새로운 단편 영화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영화는 황영웅의 고등학교 시절을 배경으로 하며 그의 가족은 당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이에 황영웅은 노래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했습니다. 특히 황영웅이 왜 고급차 대신 자전거를 이용하는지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에 대해 스태프들은 그에게는 자전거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할머니는 가정 형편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자전거를 선물하기 위해 돈을 모았고, 이 자전거는 황영웅의 고등학교 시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 자전거가 파손되었을 때 할머니는 황영웅을 위로하며 그의 정성을 칭찬했습니다. 이러한 과거의 경험은 황영웅이 현재의 유명한 연예인으로 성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비싼 옷차림보다는 캐주얼한 모습으로 자주 등장하며 그의 겸손한 태도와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두 번째 단편 영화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으며 촬영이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공개 시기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황영웅은 최근 이천이십이 황영웅 콘서트 아이미로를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그의 새로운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